자, 첫 번째 어, 대화문 해보겠습니다. What can I do to sleep better? 이라는 거네요. 자, 문제가 뭐냐면 What does the girl suggest? 여자가 suggest. 제안하다라는 뜻이죠. 제안하다. 근데 여자가 제안하는 게 뭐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B, G, B, G, B가 있는데 이 B는요 boy예요, boy. 소년이란 뜻이고요. 이 G라는 건 girl, 소녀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랑 지금 여자가 대화하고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는 대본이라는 거예요. 대본. 혹시 몰랐다면 적어두시면 좋겠습니다. 대본. 자, I'm so excited. 나는 너무 신이 났다라는 거죠. Be, be동사 excite about. 이게 하나의 숙어예요. Be excited about. 뭐뭐에 대해 신이 난 이란 뜻이죠. 뭐뭐에 대해 신이 난. 나는 너무 신나. 뭐에 대해서? The new school year. 새 학기죠, 이거? 새 학기 딱 눈치 와요? 새 학기죠, 새 학기. 나 새 학기가 너무 기대돼. 너무 신나. 라는 뜻이 되겠죠. 됐습니까? Me too. 나도 그래. It's going to be great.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 나왔지. Be going to. Be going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것이다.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거죠. 미래, 미래 나타내는 미래, 미래. 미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죠? 어. 뭐래요? 굉장히 좋을 거야. 어, 새 학기는 아주 훌륭할 거야. 좋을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음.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나와 있는 이 it은 대명사 it은 여기 있는 the new school year를 가리키겠죠? 이해되십니까? 음, 이 it은 school year를 가리키는 겁니다. 새 학기. 오케이? 자, 그랬더니 남자가 뭐래요? 자, 물어봅니다. 조언을 구해요. What can I do? 밑줄. 우리 아까 배웠던 거죠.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뭐 하기 위해서. 이 to는 뭐 하기 위해서라고 선생님 해석하라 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Make a lot of new friends. Make friends. 친구를 만들다 라는 뜻이죠. 근데 a lot of가 있어요. 많은 이란 뜻이지. 많은. 많은이니까 이렇게 뒤에 복수 명사가 온 거예요. 그죠? 많은이니까 복수 명사가 온 거야. 복명. 복수 명사가 온 겁니다. 이해되세요? 음. 어떻게 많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 수 있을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리고 make friends는 친구들 만들다라는 뜻이고, 자, 그럼 여자가 뭐라 해요? You can join a sports club. Join은 참가하다라는 거잖아요. Sports club. Sports club은 운동 동아리다가 되겠죠. 클럽, 동아리라는 뜻이에요.
자, 운동 동아리에 참여해라 라는 뜻이 되겠죠. 됐습니까? 음, That's a great idea. 그것은 그것이란 뭐야? 앞에 문장이겠죠. 스포츠 동아리에 들어가라 라는 말은 a great idea, 좋은 생각이구나. 아이디어는 셀 수 있는 명사기 때문에 앞에 a가 왔죠. A. 셀 수 있는 명사는 앞에 a나 an을 쓰기로 우리 되어 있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아래 문제 풀어봅시다. A, B 중에 고르는 거죠. 여자가 제안하는 건 뭐다? 그렇지. 정답은 A가 되겠죠.